그러면 입질 없으면 또 이동하면. 자, 근데 또 살짝 신경 쓰이는 게 오늘 하루 종일 연안 사이드로 캐스팅을 하면서 낱마리의 배스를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spinnerbait를 위에서 정면으로 해서 끌고 들어오면서 석축에 만날 때 바이트가 들어온단 말이에요. 붙어있는 배스인지 spinnerbait를 따라서 <laughs> 올라와서 물어주는 건지, 아, 그 패턴이 조금 아쉽네요. 정면으로도 좀 던져볼 걸. 그걸 안 하고 다 석축 shallow 구간만 오늘 하루 종일 탐색을 했는데, 아, 타 살아있네. <laughs> 후, 더워. 오케이. 아이, 작아. 작아요. 헤헤. 하, spinnerbait 감이 잡혀지네. 자, 저 위에서 탐색을 하면서 지나가면서 던졌는데, 하, 자꾸 작은 녀석들만 나와주고 있습니다. 흐아! 자, 이렇게 나오잖아. 이러면 내려가. 이렇게 하면 될 거를 힘들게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했어. 야, 야, 그물 감지 마. 야, 안 돼. 그물 감지 마. 어딨니? 오, 그물 감았어. 해그물 감았어. 안 돼. 그렇지. 아, 우, 낚싯대 조심. 자, 딱 빼고. 후아. <laughs> 피시. 아씨, 빠졌어, 빠졌어. 있네. 연안이 아니라 살짝 떨어진 쪽에. 이래. 근데 작아.
Fish. 아! 터졌어? 매듭 새로 했는데. 아! 매듭 잘 해놨는데 크지도 않은 녀석이 라인이 터진 게 아니라 끝에 매듭이 터졌습니다. 와, 좀 전에 한 녀석 잡고 제가 매듭을 새로 했었거든요. 십사 파운드인데 한 삼십 정도 되는 녀석인데 터진 게 아니라 지금 동그란 링이 살아있죠. spinnerbait를 제가 상당히 오래 썼는데 암이 딱 부러졌나 봐요. 암이 부러지고 매듭이 터진 게 아니라 그냥 암이 부러지니까 글로 속 매듭이 빠져나갔습니다. 와, <laughs> 미치겠다. 억울하네요. 나와! 놔라! 아, 지금 spinnerbait에 딱 지금 입질을 열심히 재밌게 받고 있는데 갑자기 딱 잘 물어주던 spinnerbait를 배스가 똑 부러뜨리고 가버렸어요. Trailer worm도 없는데 지금 no trailer. 그럼 무게 밸런스가 좀 아쉽겠다. 석축 타이트한 게 아니라 살짝 떨어진 석축 끝자락에 밑에 수심 정도 되는 데서 바이트가 들어오거든요. 계속 저는 연안 사이드에서 낱마리를 잡고 있었는데 확 올라타지를 않아주는 그런 느낌이죠. 내 수대 내놔! 에이! 고개를 부리네. 진작 spinnerbait로 할걸. 야, 안 내려가고 위에서 하니까 세상 편합니다. 그러다가 히트 딱 되면 랜딩할 때 내려가지고. 아, 아까 그 spinnerbait여야 되는데. 좋아, 감 잡았어.
아이고, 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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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, 작어. 이씨, 이씨, 이씨. <laughs> 멀리서 툭, 멀리서 쑥 떨어지는 폴링 바이트가 돌아서 훅 세트 딱 하고 다다다닥 내려와서 보니까 하, 또 요만한 아이가 나왔습니다. 와, 아, 런커를 잡아도 점점 작아지지 <laughs> 꽝친 기분이네요. 아, 아, 다리야. 그래도 가잖아. 오케이. 아, 와, 나 어떡하냐 이거. 처음부터 청호지 런커급 배스가 나와줬습니다. 흐아! 피시. 오케이. 아이, 작어. 큐티 나와줘야지. 당찬 힘을 쓰면서 나와준 배스입니다. 흐아!